안녕하세요 여러분, 엔티엠엠입니다. 먼저 시작하기 전에 이건 빨리 찍은 영상이라 자막이 부족하다는 점 유의 부탁드릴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네, 먼저 이 메드시티 에그라는 것에 대한 논란이 되게 많았었죠. 근데 이 egg라는 것은 의원이 되게 많습니다. Easter egg라는 것도 있고 그냥 달이 나는 egg도 있고요. 어쨌든 그래서 이 메드시티 에그라는 게 메드시티 제작자가 그냥 넣고 싶어서 넣는 게 아닙니다. 메드시티 본사에서 지시한 거예요. 이게 무슨 소리냐면 블록시 어워드라는 걸 했잖아요, 요즘에. 그걸 하면 추가되는 시스템이 하나 있다고 해요. 그건 바로 Easter egg 시스템입니다. 이 Easter egg가 뭐냐? 그거는 잘 나가는 map, 투표에 이긴 map 그런 데에다가 메드시티 본사에서 플레이어들의 재미를 돕기 위해 Easter egg를 숨겨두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찾으면 아이템이라던가 로벅스라던가 그런 걸 준다고 합니다. 저도 아직 잘 찾아서 모릅니다. 이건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그걸 찾아보면 그걸 준다 하는데, 이 메드시티 에그란 건 메드시티 제작자랑 본사랑 협의해서 메드시티 map 안에 어딘가에 숨겨놨을 걸로 추정됩니다. 네, 그래서 이걸 찾으면 대박이겠죠? 근데 그렇게 어렵게 숨겨놨을 것 같진 않고 그렇게 쉽게도 숨겨놨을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어디까지나 Easter egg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지금부터 이 egg가 어디 숨겨질지 좀 토론을 하려고 합니다. 저는 치킨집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괜찮잖아요. 치킨집 비밀의 공간, 데스레이 없는 중간에 숨겨놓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, 숨겨진 공간이라던가 쿠키 Easter egg 있잖아요. 거기에도 숨겨놓을 가능성이 있다 생각합니다, 저는. 그 다음에 숨겨진 공간, 메드시티 제작자가 새로 만든 공간이라던가 그런데 숨겨질 가능성이 있고요. 어쨌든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 Easter egg는 이 Easter egg가 이걸 다 모으면 치킨 보스로 간다고 말이 있던데 그거는 전 아닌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것도 저의 생각이니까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으셔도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 Easter egg를 찾으면 보상을 준다는 거예요. 개꿀이죠. 네. 그래서 이 Easter egg를 찾는가에도 이렇게 메드시티 유저들이 엄청 열광을 할 것 같네요. 그리고 여기까지 엠엠티비의 엠엠티비 로블록스 엠엠티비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의 힘이 됩니다. 네, 그럼 다음에 업데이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